네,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또 말씀과 더불어 하루를 삽니다. 우리와 동행하시고 늘 주님 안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2장 49절로 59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찌 하겠느냐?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와 아들과 아들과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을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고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요, 복음 전파와 분쟁, 분별과 옳은 판단, 큰 두 가지 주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복음 전파와 분쟁, 불을 던지러 오신 주님이에요. 49절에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그렇게 말씀하는데, 여기 불은 이제 요한복음이나 마태복음에서는 성령의 세례를 의미해요. 세례 요한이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그는 성령과 불로서 세례를 주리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는 말은 성령을 던지러 왔다는 말이 아니고 분쟁을 던지러 왔다. 예. 전혀 좀 다른 해석 같으죠? 분쟁, 서로 싸우는 거, 그걸 던지러 왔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 불이 붙었으면 좋겠는데 안 붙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시면서 50절에 내가 받을 세례가 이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고난당하고 죽으시는 사건을 말해요. 그 일은 참 예수님이 생각해도 답답한 일이시죠. 그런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것은 결과론적으로 이 땅의 분쟁, 즉 불을 붙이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 지금 말씀을 주님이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52절의 앞부분의 말씀을 뒷받침해주는 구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좀 역설적이죠? 누가복음 서두에 예수님이 오실 때 천사들이 나타났잖아요. 베들레헴에 있는 목자들에게 내려와서 아기가 예수님이 태어났으니 가서 경배하라. 그들이 가서 경배할 때에 하늘 천사들이 노래하잖아요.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을 평화의 왕으로 칭하고 있거든요. 이사야 9장 7절에도 그 이름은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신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다. Prince of Peace. 그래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이사야가 그렸는데, 여기 예수님은 성경의 흐름과는 다르게 내가 평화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는 거예요. 사실 분쟁은 마귀가 일으키는 거잖아요. 사탄이 일으키는 거잖아요. 우리 주님은 언제나 화해, 평화, 화목, 화해, 그게 우리 주님의 마인드잖아요. 자, 그런데 들어보세요. 이 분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라. 예수님 때문에, 다시 말하면 복음 때문에 가정마다 싸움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딸과 딸과 어머니와 시어머니와 며느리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분쟁하리라. 누구 때문에? 예수 때문에. 그런데 결과론적으로는 이 예수님 복음 때문에 가정의 분쟁이 일어나지만 그 가정이 결국은 평화로운 가정이 된다. 그걸 사실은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기독교가 1885년에 들어왔고요. 한꺼번에 다섯 식구가 있다면 다 예수 믿는 가정은 거의 없어요. 다섯 식구가 다 나가서 우리 예수 믿겠소 그렇게 등록하는 가정은 없습니다. 누가 한 사람이 처음에 교회 나가요. 그러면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불교인 혹은 유교인 혹은 미신을 섬기는 그런 집안들이었잖아요. 그러면 엄청 반대했죠. 교회 나가지 말아라. 교회 나가면 먹을 걸 주냐 입을 걸 주냐. 젊은 청년이 나가면 교회는 연애당이 되더라. 거기 가면 망가진다, 나빠진다.
그리고 또 교회를 나가서 가정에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면 그것 봐라, 너 때문에 우리 가문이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해서 분쟁이 일어나요. 특별히 유교 그 사상을 가진 가정도 다 했고요. 제사 드리는 일 때문에 가정마다 분쟁이 많이 났고요. 장손 가정에서 예수 믿는 게 굉장히 어려웠고요. 씨족 사회에서 예수 믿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이 씨족 사회는 촌락 공동체를 이루잖아요. 뭐 김씨, 이씨, 박씨, 최씨, 정씨. 그렇게 되면 거기서 다 그 서열이 있고 계열이 있는데 누가 하나 교회를 나가면 내쫓아요. 제가 아는 목사님도 김씨인데 그 동네에서 내쫓았어요. 교회 다닌다고. 아버지가 작두를 버려놓고 아들 목을 들이밀고 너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 너 예수 믿으면 죽여버리겠다는 거라. 근데 작두에 자기 목이 들어갔는데도 이 아들이 나는 죽이세요, 예수 믿을 거예요 하니까 아버지가 차마 아들을 죽이지 못하고 내쫓았어요. 근데 그분이 서울에 와서 열심히 고학으로 공부해서 목사님이 돼서 훌륭한 부흥사가 됐어요. 뭐 그런 분들의 이야기는 많아요. 분쟁이지요, 분쟁. 근데 결국은 그분이 그 가족을 다 전도하고 아들을 작두에다가 목을 잘라 죽이려고 하던 아버지가 <laughs> 이렇게 하고 돌아와서 집사님 되고 장로님 되고 그렇게 된 가정들이 많아요. 결국은 이렇게 예수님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지만 그 분쟁은 결국 그 가정에 축복을 주고 평화를 주고 은혜를 준다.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어느 한두 분이 교회를 나가서 가정에 분쟁이 일어나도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가정을 잘 되게 하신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예수 믿는 걸 포기하지 않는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편 54절에서부터 59절에는 구름이 서쪽에서 일어나면 오늘 소나기가 오겠다. 남풍이 불면 오늘 덥겠다. 예, 지금은 중앙관상대가 있어서 기상대가 잘 알려주잖아요. TV, 라디오, 신문, 인터넷. 그날 날씨 다 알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몇 도인가 하고 우리 스마트폰 켜고 보면은요, 지금 영하 몇 도 다 나와요. 그런데 불과 40, 50년 전만 하더라도 기상대가 발달을 못했습니다. 잘 맞지도 않고요. 그래서 조선시대라든가 옛날 사람들은 저녁에 노을이 끼면 내일 날이 좋겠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노을이 끼면 오늘 비가 온다. 다 알았어요. 틀림없어요. 그래서 그날 그 바람 부는 방향에 따라 노을을 따라 날씨를 점쳤습니다. 자, 그런데 너희가 왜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느냐. 예수님이 오시던 때는 점점 악해진다 그랬거든요. 디모데서에 잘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세상이 악하면 주님이 오신다. 오늘 우리 시대가 악하잖아요. 배금주의, 또 뭐 그야말로 조급함, 또 사치, 향락, 무신론, 다원주의, 자유주의, 이성주의, 야, 참 신이 없다고까지 하는 그런 시대에 지금 나왔고요. 아주 과학 만능 시대까지 왔습니다. 기독교를 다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을 합니다. 주님 오실 날이 머지않았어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베드로서 말씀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라. 무엇보다 열심으로 서로 사랑을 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랬습니다. 더욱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너희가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그래서 화해하기를 힘써라. 이 말은 뭐냐 하면 서로 싸우지 말아라. 이웃과 다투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내야 됩니다. 만약에 법정에 가면 곤란해진다. 그러므로 가기 전에 서로 화해하라. 이 정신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동네에서도 직장에서도 어떤 사람들하고도 트러블하면 안 돼요. 화해해야 돼요. 용서해야 돼요. 용납해야 돼요. 사이좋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과 사이가 좋아야 되고요. 자연과도 사이가 좋아야 되고요. 사람과도 사이가 좋아야 되고요. 가족하고도 사이가 좋아야 되고요. 자기가 자기와도 좋은 사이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게 중요해요. 오늘 하루도 주 안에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전파와 분쟁, 분별과 옳은 판단, 참 좋은 주제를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